지옥 같은 노후를 보내는 사람들의 세 가지 공통점. 누군들 인생 후반전을 평안하고 여유롭게 살고 싶지 않은 사람은 없지만 기대와는 달리 힘들고 고된 노년을 보내는 사람들을 주변에서 많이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인생 후반전에 갓 들어선 50, 60대 장년층들은 고난의 길을 걷고 있는 선배들의 모습을 반면교사로 삼아 그 길로 들어서지 않으려고 노력하죠. 또한 지금 노년기를 맞이한 사람들은 이제라도 힘든 노년을 보내지 않기 위해서 하지 말아야 할 것들을 반드시 알아둬야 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고되고 힘든 노년을 보내는 사람들의 특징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눠보고자 합니다. 고되고 힘든 노년을 보내고 계신 분들이 남보다 특별하게 게을러서 인생이 그렇게 된 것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지금도 누구보다 일찍 일어나서 하루를 시작하고 한시도 쉴 틈 없이 몸을 쓰고 계신 분들이 오히려 더 많죠. 누구보다 근면하고 성실했을 것입니다. 그러니 고되고 힘든 노년을 보내는 사람들은 젊었을 때 게을렀을 거라는 편견은 옳지 않습니다. 누구보다 열심히 살았지만 불운이 겹쳤다든지 하는 안타까운 사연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분명 힘든 노년을 보내고 있는 사람들의 공통된 특징이 있었습니다. 첫 번째, 스스로에 대해 너무 모른다. 인생 후반전에는 다른 인생을 살고 싶은 마음이 간절한 사람들, 더구나 퇴직을 코앞에 둔 사람들 중에 제일로 걱정하는 것이 바로 자신이 뭘 좋아하는지, 자신이 뭘 잘하고 있는지, 자신이 어떤 인생을 살고 싶은지 모르는 사람들입니다. 40대 중후반부터 동료들이 회사에서 잘려나갔고 자신의 퇴직도 시간 문제일 뿐 곧 닥칠 것이 뻔한데도 여전히 뭘 해야 될지 모르겠다고만 얘기를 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러면서 다른 사람에게 뭘 해야 될지 물어보지만 자신도 모르는데 다른 사람이 알 리가 없죠. 자신에 대한 성찰을 하지 않는 분들의 마음속에는 지금까지 잘 버텨왔으니 퇴직 후에도 당연히 어떻게든 잘 될 것이라는 심리가 자리 잡고 있을 수 있습니다. 퇴직 이후 인생을 이런 생각으로 받아들였다가는 큰 재앙을 맞이할 수 있습니다. 성공적인 인생 후반전의 첫걸음은 자기 내면과 대화하고 자신을 성찰하고 자신을 이해하는 것입니다. 자신을 들여다보고 성찰하고 반성하고 이해하고 그래서 자신을 찾는 그 과정이 오래 걸릴 수도 있고 불편한 과거를 맞이하게 될 수도 있고 신랄한 자아비판의 시간을 가져야 하기도 합니다. 그리고 복잡할 수도 있죠. 어디서부터 어떻게 풀어야 할지도 모를 수도 있습니다. 그렇기에 포기하기 쉽지만 그 과정이 불편하고 번거로워서 피하는 것은 게으르다 못해 비겁한 것이기도 합니다. 자신에 대한 고민과 성찰이 없으면 고되고 힘든 노년이 게으른 우리를 기다리고 있을 것입니다. 두 번째, 배우지 않는다. 인생 성공 여부가 가방끈 길이에서 결정나는 시대는 끝났습니다. 이제부터 우리 인생에 정말 중요한 것은 가방끈의 길이가 아니라 가방끈의 재질에 달렸다고 말을 합니다. 대학원을 나오거나 석사나 박사 학위를 따고 허울 좋게 이런 거 내세우는 시대는 끝났습니다. 반대로 초졸이던 중졸이던 가방끈의 재질은 끊임없는 배움을 통해서 달라질 수 있고 결국 우리 인생도 바꿔놓게 됩니다. 세상의 변화를 이해하고 그 변화의 파도를 타고 넘기 위한 최고의 방법은 책을 읽는 거죠. 세계 석학들이 우리를 대신해서 오랜 기간 머리를 싸매고 연구해서 내놓은 결과물이 바로 책입니다. 우리는 그걸 그냥 누워서 읽기만 하면 되니 너무나도 감사하고 쉬울 따름이죠. 예전에 미래학자들은 2030년 이후에 변화된 모습을 예측했다면 지금의 미래학자들은 앞으로 1, 2년 안에 벌어질 일들을 예측하는 일에 골몰하고 있습니다. 그만큼 변화가 아주 빠르고 압축적으로 벌어지고 있다는 증거죠. 전통적인 산업이 기울고 온라인을 기반으로 하는 산업들이 가파르게 성장하고 있는데 이 30년 전 우리가 해온 그 방식 그대로 재취업을 하려고 애쓰거나 은퇴 후에도 그 직종에서 일하려고 고민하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노년의 경제적 안정을 위해서 소극적 소득과 시스템, 수익 체계를 만들려고 분주한 사람들이 있는 반면 이런 것도 모르고 그저 자격증 공부에 사활을 거는 분들도 있습니다. 모두 변화에 대한 공부를 하지 않는 사람들의 특징입니다. 눈앞에 닥쳐올 일들을 대비하기 위해 공부하지 않다가는 고되고 힘든 노년을 보낼 수 있습니다. 세 번째, 실천하지 않는다. 끊임없이 공부하는 것이 중요하지만 실천하지 않으면 달라지는 것은 없습니다. 아는 것은 많은데 실천하지 않는 사람들의 특징이라면 낄 때 안 낄 때 가리지 않고 말로만 중얼거리는 거죠. 머리에 들어온 것을 어떻게든 해소를 해야 하니까 행동 대신 입으로 푸는 겁니다. 가끔 나누고 싶은 이야기를 담은 영상들을 올리면 특별한 것도 없고 다 아는 방법이라고 하시는 분들이 계시듯이 모두가 다 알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실천이 어렵다는 현실도 무시할 수는 없습니다. 인생의 성공 법칙들은 원래 단순하죠. 사실은 어떤 성공이든 어린 시절, 학창 시절에 이미 다 배웠지만 행동하지 않는 데서 갈립니다. 도전하지 않는 이유는 두 가지가 있을 수 있습니다. 그건 나이 탓을 하거나 자신의 한계를 미리 그어버리기 때문입니다. 말로는 아직 젊고 전문성을 갖췄다며 무엇이든지 할 수 있는 것처럼 남들을 지적하고 충고하지만 정작 직접 도전할 과제 앞에서는 나이, 성격, 적성, 재능, 환경 등의 탓을 하며 안 될 이유를 수도 없이 늘어놓습니다. 인생 후반전에 인생의 대역전을 노리는 성공을 바라는 거창한 과제를 하려는 시도가 아니고 그저 노년이 젊은 시절보다 더 안락하고 평안한 일상으로 이어지게 하려는 실천이기에 아는 것을 행동만 하면 됩니다. 하지만 행동은 정말 어렵습니다. 그래도 일어서면 또 할 수밖에 없게 됩니다. 후반전을 위한 모든 것들은 남보다 더 나으려고 공부하고 실천하는 것이 아니라 어제 나보다 더 나아지려고 하는 것이니까 서두를 것도 없이 자신의 페이스대로 찍힌 좌표를 따라 천천히 걸어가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하기만 하면 속도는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세상에 제일 편한 것이 살아온 관성대로 그냥 쭉 사는 것이고 세상을 바꾸는 혁명보다 더 힘든 일이 자신의 나쁜 습관 하나 떼어내는 일이라고 합니다. 우리 모두 여유는 있고 후회는 없는 인생 후반전을 위해 항상 스스로를 탐구하고 배우고 실천하는 하루하루가 되는 삶을 살아보면 좋겠습니다. 나이 먹어보니 이제야 후회되는 5가지. 인생의 반환점을 찍고 나면 살아오면서 겪었던 것들 중에서 헛되고 부질없는 것들이 참 많다는 생각이 듭니다. 쓸데없는 짓, 헛짓들을 참 많이 했다는 생각이 들죠. 이럴 때 참 허탈하기도 합니다. 그것에 쓴 자신의 에너지와 시간 그리고 돈도 썼을 수도 있겠습니다. 대신 좀 더 건설적인 것에 내 자신에게 그 에너지와 시간, 또 피 같은 돈을 쏟아부었다면 더 나았을 텐데 말입니다. 그렇게 생각하면서도 또 지금도 마냥 헛되고 부질없는 것들을 부여잡고 사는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인생에서 가장 헛되고 부질없는 것들에 대해 이야기 나눠보려고 합니다. 나이 들고 깨달은 부질없는 행동 첫 번째는 벌어지지도 않은 일들을 가지고 걱정에 걱정을 하며 사는 것이었습니다. 우리가 걱정하는 것들의 90% 이상이 아예 일어나지도 않을 일에 대한 쓸데없는 걱정이라고 합니다. 애들이 어딜 간다고 하면 덜컥 차 사고부터 시작해서 온갖 나쁜 일만 떠올려 걱정하고 나쁜 애들과 어울릴까봐 또 걱정을 합니다. 무슨 일을 시작하려고 할 때도 꼭 안 돼서 망신당하고 또 쫄딱 망하면 어떡하냐는 걱정이 앞서니 추진력이 떨어지죠. 밑도 끝도 없는 이 불안증이 우리의 발목을 잡습니다. 다 큰 자식들 독립시키지 못하고 데리고 사는 것도 돈도 돈이지만 저것들이 나가서 밥이나 챙겨 먹을까, 굶고 사는 것은 아닐까, 옷이라도 제때 빨아 입을까, 제 시간에 일어나서 학교 가고 출근할까, 혼자 살다가 위험에 처하지는 않을까 하는 별의 별 걱정 때문에 이럴 바엔 차라리 눈앞에 두고 사는 게 낫다 싶어서 그냥 데리고 사는 분들이 꽤 되실 겁니다. 이러면 자식 결혼해도 그 병이 절대 낫지를 않습니다. 늘 노심초사하며 살 게 분명하죠. 두 번째, 남의 시선을 너무 의식하며 살아온 것.
뭘 하나를 해도 뭘 하나를 입어도 이걸 남들이 알면 어떡할까, 남들이 보면 어떡할까, 뭐라고 하면 어떡할까, 그것부터 생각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 시선이 두렵고 그들의 뒷담화가 부담스러우니 그냥 무난하게 유행하는 옷 사서 매번 입고 자기 생각대로 하기보다는 그냥 중간만 하기를 바랍니다. 언제나 남들이 흠잡을 것 없이 좋고 잘난 모습만 보여주고 싶죠. 은퇴 후에 제2의 인생을 준비하면서 하고 싶은 일이 있는데도 남들의 시선 때문에 하지 못하고 망설이는 분들이 생각보다 많이 있습니다. 이런 분들이 모르는 게 하나 있죠. 세상 사람들이 남의 인생이나 들여다보며 시간을 보낼 만큼 그리 한가하지 않다는 겁니다. 다들 제 코가 석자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남의 관심의 중심이 될 만큼 그리 중요한 사람도 인기 있는 사람도 아니라는 겁니다. 뒷담화를 할 수도 있습니다. 그렇지만 뒷담화를 해도 그때뿐이고 그냥 잊어버리고 삽니다. 남의 시선을 너무 의식하고 살면 그건 내 인생을 사는 것이 아니라 남의 인생을 사는 거죠. 반대로 남의 인생이 궁금하고 오지랖 넓게 여기저기 참견하는 인생도 헛되고 부질없기는 마찬가지입니다. 연예인 근황이 왜 그렇게 궁금해서 하루 몇 시간씩 들여다보는지 참 알다가도 모를 일입니다. 세 번째, 지나간 일을 후회하고 후회하며 사는 것. 모든 건 시간이 해결해 준다는 말이 있지만 지나간 시간을 붙잡고 후회만 하고 사는 경우가 허다합니다. 고등학교 때쯤 공부 좀 열심히 할 걸, 부모님이 공부하라 얘기할 때 좀 말 좀 들을 걸, 그때 그 남자하고 결혼했으면 어땠을까? 그때 그 친구가 동업하자고 했을 때 하지 않았으면 어땠을까? 그때 그 주식을 샀었어야 했는데, 이렇게 지난 과거만 생각하면 온통 후회할 일들 뿐이죠. 최악의 경우는 지나간 일들을 후회하면서 지금 하루하루를 술로 지새고 자책하며 괴로운 나날들을 보내다 못해 우울증에 걸려 무기력하게 살고 있는 겁니다. 이렇게 살다 보면 또 이 하루가 지나면 후회할 일들만 만들면서 살아가고 있는 거죠. 지난 일에 발목 잡혀 과거에서 빠져나오지 못하고 사신다면 하루빨리 털고 일어나야 합니다. 과거에 묶여 살아봤자 우울증 걸리는 것 외에는 남는 거 하나 없고 변하는 거 하나 없습니다. 네 번째, 무조건 참고 희생하며 사는 것. 엄마들이, 아내들이 무조건 참아내고 희생하며 살았던 것에 부질없음을 많이 이야기합니다. 물론 남편들도 은퇴할 시점에 들어서면 인생을 되돌아보며 가족을 위해 일만 하고 산 것에 후회하는 경우도 많습니다. 희생하고 살면 그걸 알아주고 고마워해야 하는데 사람 마음이 다 나같지 않아서 알아주기는커녕 원래 저렇게 희생하는 걸 좋아하나 보다, 그런 대우를 받아도 되는 사람인가 보다, 이렇게 생각하는 것이 세상 인심입니다. 그래서 아프면 아프다, 싫은 건 싫다, 불편하면 불편하다, 슬프면 슬프다, 부담스러우면 부담스럽다, 여유가 없으면 없다는 것을 자식에게, 배우자에게, 친구에게, 동료에게 표현하고 살아야 합니다. 구차하게 변명하는 것 같아서 그냥 구질구질하게 얘기를 하느니 차라리 그냥 들어주고 말지. 나 하나 참고 희생하면 되지. 이러고 살면 그냥 호구가 되고 말아버립니다. 착하게 대해주면 바보가 돼버리죠. 마지막 다섯 번째, 사랑하는 사람들에게 쓸데없이 자존심 세웠던 것. 연인이나 부부가 다툴 때 보면 정말로 중요한 것 때문에 싸우는 것이 아니라 자존심 때문에 싸우는 경우가 허다합니다. 자신을 상대가 이해해주지 못한다는 그 서운함 모두 자신의 잘못처럼 말하는 것에 대한 억울함이 뒤섞이면서 문제의 원인은 온데간데 없어지고 자존심 때문에 자신의 잘못이나 실수를 인정하지 못하고 그러다 보니 사과할 타이밍도 놓쳤고 사태를 되돌리기에는 너무 늦어버려 이판사판 끝까지 가보자는 심사로 한치의 물러섬도 없이 닥치고 공격 모드로 돌아서는 경우가 많습니다. 될 대로 되라는 식으로 이번 기회를 통해 자신을 우습게 보거나 업신여기는 상대방의 버릇을 고쳐보겠다. 자신이 화가 나면 얼마나 무서운 사람인지 한번 본때를 보여주겠다. 그래서 무릎 꿇게 하고 다시는 그런 소리 나오지 못하게 하겠다는 심사도 깔려 있습니다. 그냥 미안하다 앞으로 잘한다고 했으면 끝날 일을 그 놈의 하찮은 자존심 때문에 사태를 키우고 밑도 끝도 없는 대치 상태로 몰고 갑니다. 귀가를 일부러 늦게 하고 안 마셔도 될 술을 마시고 밥을 일부러 차려주지 않고 또 차려준 밥을 먹지도 않고 일부러 외박까지도 하죠. 모두 자존심 때문이고 나에게 관심 좀 가져줘 하는 애처로움도 깔려 있습니다. 이런 대치 상태가 하염없이 길어지다 보면 서로 대화가 끊어지고 각방을 쓰게 되고 끝내는 정서적 이혼 상태로 빠져들기도 합니다. 한 집에 같이 살지만 이젠 서로에게 관심도 기대도 애정도 없는 그런 메마른 생활이 편하다고 생각하며 살게 됩니다. 가엽고 불쌍한 인생들입니다. 사랑하는 사람에게는 왜 그렇게 미안하다 사과하는 게 힘든지 모르겠습니다. 그 한마디만 하면 모든 게 눈 녹듯이 사그라들 텐데 말입니다. 사실 그거는 자존심을 세우는 것이 아니라 멍청한 짓을 하는 거죠. 지는 게 이기는 거라는 말이 옛날부터 내려온 이유가 있을 겁니다. 이렇듯 인생에서 가장 헛되고 부질없는 것들의 공통적인 속성은 우리들의 눈과 마음을 편협하게 만들고 극단적으로 이끌며 끝내는 아예 닫아버리게 만드는 것이 아닌가 싶습니다. 나이 들어가면서도 노력하지 않으면 점점 더 고집스럽고 편협해진다고 합니다. 그렇게 되면 우리는 헛되고 부질없는 것에 매달려 남은 인생 후반전마저 낭비하게 될 것이 뻔합니다. 오늘 영상을 보신 모든 분들은 인생에서 부질없는 것들에서 벗어나 남은 인생을 정말 중요한 것에만 매진하며 사시길 진심으로 바라겠습니다. 나이 들수록 당장 끊어버려야 하는 5가지 인간 유형.
피를 나눈 가족이든 어렸을 적부터 알아온 사이이든 더 나아가 몸을 섞고 사는 부부 사이라도 이제는 끊고 멀리해야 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오랜만에 만나 느끼는 반가움도 잠시, 함께 있다 보면 반드시 사람 속을 뒤집어 놓거나 큰 소리 나게끔 만드는 사람이 있습니다. 잠깐 생각해보면 떠오르는 사람이 있죠. 그런 사람, 이것도 재주라면 재주라고 할 수 있습니다. 가는 자리마다 항상 분란을 일으키니 말입니다만 재주라고 인정하고 넘어가기엔 너무도 고약하죠. 사람은 고쳐 쓰는 게 아니라는 말이 있습니다. 그렇다면 방법은 하나뿐입니다. 멀리하는 게 상책입니다. 그럼 사람을 대놓고 외면하고 멀리한다고 야박하다는 소리 들을 게 겁이 나기도 하죠. 하지만 그런 걱정하실 필요 없습니다. 오늘은 우리 인생을 위해서 멀리해야 할 사람들에 대해서 나눠보고자 합니다. 그런 사람들을 멀리해야 하기도 하지만 거울을 보며 얼굴을 살피고 옷을 고치듯 우리 자신부터 이런 유형의 인간은 아닌지 살펴보는 것도 필요합니다. 빨리 끊어내야 하는 사람 첫 번째는 뒤끝 없다고 본인은 말하지만 사소한 일에도 목숨 거는 유형입니다. 조금만 불쾌해도 앞뒤 안 가리고 성을 크게 내서 그냥 지나칠 수도 있는 일도 결국 큰일로 만들어버리는 사람입니다. 이런 사람과 함께 있으면 언제 무슨 일이 일어날지 몰라 전전긍긍하게 됩니다. 자꾸 눈치를 보게 되죠. 이런 사람은 시한폭탄과 같은 존재입니다. 다혈질이라고 표현하지만 그렇게 쉽게 넘어갈 것이 아닌 것이 그냥 단순한 성격의 문제가 아니라 자기 감정을 통제하지 못하는 분노 조절 장애를 겪고 있는 것이 진짜 모습이기 때문입니다. 이런 유형의 인간들은 자기 자신을 뒤끝 없는 사람이라고 소개하기도 합니다. 누가 성격을 물어보지도 않았는데 이상하게도 자기 성격을 먼저 말해버립니다. 이렇게 자신을 뒤끝 없는 사람이라고 묻지도 않은 성격을 미리미리 말해주는 것은 다름 아니라 나는 언제든지 수틀리면 내 마음대로 하는 성격이니까 내가 알아서 처신해라, 이런 말로 볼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다혈질 인간, 뒤끝 없는 인간, 이런 사람들은 우리 인생을 위해 하루 빨리 끊어내야 하죠. 두 번째는 배려심이 하나도 없는 사람입니다. 자신이 내뱉는 말 한마디가 상대방에게 어떤 마음의 상처를 줄지 일말의 고민도 없는 사람이 있습니다. 주변 사람은 우리 보고 그냥 원래 그러려니 하고 이해하라고 좋게 생각하라며 위로를 해주지만 참 쉽지가 않죠. 사실 배려심 없는 이런 인간은 사람들과 사이좋게 어울리는 방법을 제대로 훈련받지 못한 사회화가 덜 된 사람이고 또 한편으로는 남의 아픔을 전혀 공감하지 못하는 소시오패스일 수도 있습니다. 이런 인간일수록 절대 지기 싫어하고 자기 자랑은 끝도 없습니다. 자신의 이익이라면 치밀할 정도로 집요하게 달려들기도 하죠. 세 번째는 논리력 하나 없으면서 똑똑한 척하는 사람입니다. 가만히 있으면 중간이라도 갈 텐데 논리력이라고는 하나도 없으면서 똑똑한 척은 하고 싶어 남을 비판하는 것을 즐겨합니다.
더구나 비판할 때의 그 어투는 굉장히 냉소적입니다. 본인은 아주 차가운 이성을 가지고 멋있게 비판을 했다고 착각을 하지만 성격 자체가 꼬여있고 부정적이라 한마디 한마디 쓰는 단어가 냉소적입니다. 이 사람들은 냉소적인 어투로 비판을 했으니 당연히 상대방으로부터 반박을 받게 됩니다. 이럴 때 자신의 주장을 뒷받침할 논리력은 떨어지고 그러니 자신의 의견이 옳다고 재반박하기가 아주 궁색해집니다. 하지만 지기는 너무도 싫습니다. 그래서 하는 짓이 인신공격을 퍼붓기도 하죠. 토론이고 뭐고 이젠 전혀 개의치 않습니다. 논리의 궁색함을 벗어나기 위해서, 지지 않기 위해서 인신공격을 해버립니다. 하지만 이런 인신공격을 하는 순간 자기 자신의 비열하고 치졸한 성격이 드러난다는 것을 자신은 모릅니다. 인신공격을 받은 상대방이 생각 있는 사람이라면 그냥 속으로 무시하고 대꾸를 하지 않아버리는데 그럼 또 이 바보 같은 사람은 자신이 이겼다고 생각하고 우쭐댑니다. 그래서 다른 데 가서 또 그 짓을 하죠. 논리력도 없으면서 말입니다. 네 번째, 거짓말을 입에 달고 사는 사람입니다. 세상을 참 어렵게 사는 유형이죠. 잘못한 것이 있으면 털어놓고 사과하고 용서받으면 될 일인데 그 순간을 모면하고 싶어서 거짓말을 합니다. 애들도 아니고 말이죠. 손바닥으로 하늘을 가릴 수 있다고 믿는 가여운 인간입니다. 거짓말은 또 다른 거짓말을 낳게 되는 그런 경험 다들 겪어보셨을 텐데 한 번 했던 거짓말을 숨기기 위해서는 계속 말을 만들어야 하는 그 힘겨운 시간을 맞이하게 됩니다. 하지만 그것이 익숙한 사람한테는 거짓말하는 것이 습관이라 그것을 감내해냅니다. 한 번 거짓말한 사람을 용서해줄 수는 있더라도 다시 믿음을 줘서는 안 됩니다. 본성은 쉽게 바뀌지 않는 법이라 언제고 다시 거짓말을 해서 더 세게 뒤통수를 후려맞은 적, 모든 사람이 한 번쯤은 경험했을 겁니다. 다섯 번째는 자존감은 없고 자존심만 강한 사람입니다. 자존감이 없는 사람이 이 세상에서 생존하기 위해 갖고 있는 유일한 것이 자존심입니다. 자존감이 없는 사람에게 자존심이란 자기 자신을 지켜낼 최후의 보루이자 상대를 겨눌 수 있는 치명적인 무기이기도 합니다. 이렇게 자존심밖에 남은 것이 없는 사람은 늘 신경이 곤두서 있고 공격적인 성향을 띱니다. 혹시 이런 사람 주변에 있지 않나 생각을 해보면 감정의 기복도 심해서 작은 일에 크게 기뻐하기도 하고 사소한 일에도 완전히 뒤집어져 한바탕 큰 소동을 벌이기도 하며 별말도 아닌 것에 강한 적개심을 드러내고 상대방을 집어삼키기라도 하는 듯이 덤벼들기도 하는 사람. 괜한 감정 쓰레기통 역할을 도맡아 하고 싶지 않다면 자존심밖에 남은 것이 없는 그 사람, 더 이상 잃을 것이 없어 자존심만은 지켜야 하는 사람과는 이제라도 끊어내야 합니다. 나이 들어감에 따라 성격도 저절로 좋아지고 인품도 훌륭해지면 너무 좋겠지만 안타깝게도 나이와는 연관이 없습니다. 더욱이 제일 어려운 것 중에 하나가 성격을 바꾸는 일이 아닐까 싶기도 합니다. 나이 들면 사람이 점점 괴팍해진다는 말이 있습니다. 평소에 자신이 갖고 있는 성격적인 결함을 고치려는 노력을 하나도 하지 않고 오히려 갈등이 있을 때마다 남 탓을 하며 살았기 때문이 아닐까 싶습니다. 그러니 나이 들수록 점점 고약해질 수밖에 없습니다. 이런 분들의 끝은 어떨지 뻔히 보입니다. 우리는 그런 사람과는 빠르게 연을 끊어야 하며 우리도 그런 사람이 되지 않기 위해서 항상 노력해야 합니다. 오늘 영상을 보신 모든 분들은 항상 사랑하고 사랑받으며 살아가시길 진심으로 바라겠습니다.